여러분 안녕하세요. 검색창 킹삭입니다. 킹삭하면 양말, 양말하면 킹삭. 킹삭에 들어오셔서 구경하시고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면 저에게 도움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필요치 않으시면 이제 찬바람 나면은 양말 신지 말라고 많이 신죠. 예, 그때 좀 많이 이용해 주시고 주변 분에게도 적극 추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킹삭에서 구매해 주시면 저에게 도움을 주시는 겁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신살, 예, 오늘부터는 신살이 이어집니다. 신살, 신살, 예, 신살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도면을 보시죠. 네, 신살 월공이란 신살 얘기가 이어집니다. 월공, 월공 혹은 월공긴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럼 지금부터 월공에 관해서 도면을 같이 봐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월공 혹은 월공긴. 단어의 기본 의미가 하늘에 뜬 달, 월공이란 하늘에 뜬 달. 그럼 얼른 이해가 가죠. 하늘에 달이 떠, 땅에 떠 있는 게 아니고 하늘에 떠 있는 거죠. 네, 적용 월지를 기준. 월지는 연지, 월지 두 번째죠. 월지, 월칸이 아니고 월지. 월지를 기준으로 그 짝에 해당하는 천간이 있을 경우 천간 하늘의 기운, 간지로 나누죠. 하늘 간, 땅 지지, 간지, 천간 지지할 때 간지. 네, 그래서 예, 보시면 월지를 기준으로 그 짝에 해당하는 천간이 있을 경우 월공에 해당해 가지고 이렇게 나오죠. 월지, 천간. 예, 월지는 역시 12지지, 자, 축, 인, 묘, 진, 사, 우, 미, 신, 유, 술, 해 12자. 그리고 천간에는 예를 들어서 월지가 기준이니까 월지가 자수인데 천간에 병화가 떠 있으면 월공. 그리고 축토가, 예, 축토와 월지에 축토가 있는데, 예, 천간에 갑목이 있으면 월공 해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월지에 인목이 있는데 천간에 임수가 있으면 월공. 월지에 묘목이 있는데 천간에 경금이 있으면 월공. 월지에 진토가 있는데 천간에 병화가 있으면 네, 월공. 그리고 월지에 사화가 있는데 천간에 갑목이 있으면 월공. 그리고 월지에 오화가 있는데 천간에 임수가 있으면 네, 월공. 예, 오화 인목이 인목이 같네요. 천간에 임수가 있으면 같이 월공. 그리고 미토가 월지에 있는데 경금이 천간에 있으면 월공. 월지에 신금이 있는데 위에 병화가 있으면 천간에 병화가 있으면 월공. 그리고 월지에 유금이 있는데 천간에 갑목이 있으면 월공. 술토가 월지에 있는데 임수가 있으면 네, 월공. 역시 해수가 월지에 있는데 네, 천간에 경금이 있으면 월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같이 좀 중복된 천간에 같이 중복되는 글자가 몇 개 있네요. 갑목이 벌써 축토일 때, 월지에 축토일 때 갑목, 그리고 월지에 사화가 있는데 갑목, 그리고 월지에 유금이 있는데 갑목, 이렇게 몇 개 같이 중복되는 게 있네요. 네, 다음은 예, 설명이 이어집니다. 이 표를 보면 월지가 자수인 사람이 천간에 병화가 있다면 월공이 성립됩니다. 성립합니다. 만약 월지가 자수이고 천간에 병화가 두 개 있으면, 하나뿐이 아니고 두 개 있으면 자수, 월지에 자수가 있고 천간에 병화가 두 개 있다면 이 명식은 월공이 두 개 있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네, 지면 보면을 보시죠. 연, 월, 일, 시. 예, 우측으로부터 시, 일, 월, 전으로 되죠. 위에는 천간, 이 천간 병화, 천간, 예, 연간은 을목, 월간은 임수, 일간은 병화, 시간은 병화. 역시 지지를 보시면 연지 묘목, 월지 자수, 예, 일지 진토, 그리고 시지 인목 이렇게 나오죠. 네, 그래서 천간과 지지, 월지를 기준으로 한다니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월지의 자수 기준이 월지 해가지고, 예, 보시면 알겠어요. 월지, 연월, 월지, 자수죠. 그 자수를 좀 소라색으로 네, 특별히 네모나게 더해서 표를 해놨죠. 기준이 월지라고 했죠. <clears throat> 이제 다음 칸은 역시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가서 연, 월, 일, 시, 천간, 지지로 나는데 연, 예, 역시 월지가 기준이 자수 했는데 <clears throat> 네, 이제 이번에는 좌측, 우측을 보셨으니까요. 좌측 천간 연지 을목 역시 예, 명시가 똑같습니다. 월지 임수, 예, 월지가 아니고 연간 을목, 월간 임수, 일간 병화, 시간 병화. 그렇죠?
예, 그리고 지지는 역시 연지 묘목, 월지 자수, 그리고 일지 진토, 시지 예, 인목, 이렇게 천간 지지로 분류가 됐죠. 기준이 월간 월지, 기준이 월지로 나와 있죠. 지금 좌측 화면입니다. 네, 그래 자수가 이렇게 소라색으로 좀 다른 색에 비해서 표를 해놨죠. 기준이 월지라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의 병화, 일간의 병화이기 때문에 예, 여기 설명이 자수의 짝인 병화가 천간에 있으므로 시주의 월공 성립 이렇게 나왔네요. 네, 자수의 짝인 병화가 천간에 있으므로 시주의 월공 성립. 지금 시칸에 병화 이렇게 떠 있잖아요. 월지에는 자수가 떠 있는데 시지에 시칸에 병화 떠 있죠. 그래서 월공이 해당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예, 그리고 예, 역시 기준이 월지인데 다음은 세 번째 이겁니다. 지금 이번에는 기준이 월지고 천간 지지로 분류하는데 역시 일간에도 병화가 떠 있죠. 그래서 예, 마찬가지로 일주에도 월공 성립, 일간에도 병화가 떠 있으니까 지지자수 월지가 자수 기준인데 일간에도 병화가 떠 있기 때문에 월공이 성립된다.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이게 명식은 똑같고, 그래서 시간과 예, 지금 이제 네 번째입니다. 천간 지지로 분류를 하는데 일지와 시지의 월공이라고 나와 있죠. 자수, 월지의 자수인데 일간의 병화, 시간의 병화가 있기 때문에 월공이 성립된다는 겁니다. 일주 시주의 월공 성립, 월공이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월공은 하늘에 뜬 달. 그래서 월공은 지금부터 설명이 이어집니다. 월공은 월공 하늘에 뜬 달. 월공은 이게 신살 지금 얘기입니다. 타인에게, 월공은 타인에게 인기를 얻고 주목받는 힘을 의미합니다. 하늘에 달이 떠 있으면 모든 사람이 바라보듯이 바라보잖아요. 네.
그리고 무대에 서서 나무 시선을 한 몸에 받게 되는 기운을 말합니다. 사주 원국에, 사주 원국이라고는 사주 팔자, 즉 연주, 월주, 일주, 시주 네 기둥에 음양, 천간, 지지, 간지죠. 그래서 음양 고박, 사주 네 기둥에 음양 곱하면 4 곱하기 2는 8, 글자가 8자라 해서 사주 팔자. 예, 그게 원국입니다. 사주 원국에 월공이 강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받는 기운이 강하다고 봅니다. 때문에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월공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주목받게 됩니다. <clears throat> 네, 계속 월공에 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이번에는 설명만 덮여놓고 설명만 이어지겠습니다. 월공에 관한 설명이어집니다. 남들 앞에서 자신을 어필해야 하는 현대인에게 필요한 기운이며, 요즘은 대중 앞에 서는 걸 굉장히 인기가 있죠. 남들 앞에서 자신을 어필해야 하는 현대인에게 자기 PR 필요한 기운이며, 특히 연예계나 대중 앞에 서야 하는 직업에 종사할 경우 필요한 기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기를 먹고 살기 때문에 월공은 여러 직업군에서 발휘될 수 있습니다. 정치인, 엔터테인먼트, 학술, 기술, 종교 등의 분야에서 연단에 올라 인기를 마음껏 누리는 기운이 되는 것입니다. 네, 인기를 먹고 사는 직업들이잖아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는다는 것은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동전의 양면. 예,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길흉. 반드시 꼭 좋은 것만도 아니고 나쁜 것만도 없다는 것. 세상은. 예, 그래서 이는 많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제어와 통제를 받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월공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월공이 있으면 본인이 가진 실력에 비해 성공도 빠르지만 추락도 그만큼 빠릅니다. 예, 모든 게 양면이라고 그랬죠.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이나 명예, 실패의 내리막길도 굉장히 가파릅니다. 빛이 강하면 어둠도 강한 법입니다. 세상의 이치죠. 네, 월공은 나중에 언급하게 될 월덕기, 높은 관직에 올라 명예를 가질 수 있는 힘과 반드시 충하는 자리에 놓이게 됩니다. 부딪힌다는 거죠. 충이라는 건 두 기운을 함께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laughs> 어떻게 두 가지 다 좋을 수 있겠습니까?
이야기 주목을 강하게 받게 되면 그만큼 적도 많아지기 때문에 월공은 고위 관직에 오르기는 힘든 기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화와 월공이 동반되면 배우나 가수, 인기를 먹고 사는 배우나 가수 등 무대에서는 직업에 종사할 가능성이 큽니다. 도화와 월공. 예, 도화는 나중에 나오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월공 더 알아보기. 하늘에 뜬 달. 이제 신살입니다. 신살 설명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월공은 양간, 양간, 네, 갑병무경림, 천간에 갑병무경림 5개가 양간이고 을, 정, 기, 신, 계 5개가 음간입니다. 그래서 음과 양, 양과 음이 짝을 이뤄서, 예, 그러니까 사람으로 말하면 남자만도 안 되고 여자만도 안 되고 남녀가 결합해야 완전체가 됩니다. 그래야 서로 결합해야 이세도, 예, 나오잖아요. 그래서 반쪽, 남자도 반쪽, 여자도 반쪽, 음양이 결합을 함으로써 하나의 완성체가 된다는 것. 그래서 갑병무경련, 이 표를 보시면 월공은 양간, 무토를 제외한 양간에만 해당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공이 대중 앞에 자신을 드러내고 주목을 받는 강한 힘이기에 양간의 힘에서 비롯된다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월공이 성립돼가는 조건을 찬찬히 살펴보면 이 표를 참고, 월지가 사유축, 사유축은 유금을 중심으로 삼합을 이루고 이를 일컬어 금국이라 합니다. 일때, 예, 사유축일 때 갑목의 천간에 떠 있으면 월공입니다. 갑목을 기준으로 말하면 갑목, 금국의 조합이 월지에 있을 때 월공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갑목을 기준으로 육친을 따지면 관성에 해당하는 기운이 월공이 됩니다. 극한다는 거죠. 금이 금, 극목 그러잖아요. 관성, 칠살이라고 하는 관성, 예, 일간을, 예, 극하는 관성 칠살. 그래서 금, 극목, 채부치가 나무를 찍고 썰고 해서 넘어뜨리잖아요. 그래서 극, 예, 금, 극목, 관성에 해당하는 기운이 월공에 해당됩니다. 월공이 됩니다. 또한 월지가 신자진, 신자진은 자수를 중심으로 자수가 왕지, 중앙에 있는 게 왕지입니다. 네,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왕성한 기운을 발휘하는 자오묘유가 왕지입니다. 그래서 신자진은 자수를 중심으로 삼합을 이루고, 삼합은 세 가지 지지, 따로따로 지지가 세 개가 모여서 합을 이룬다 해서 삼합. 예, 그래서 자수를 중심으로 삼합을 이루고 이를 일컬어 수국이라 할 때 자수는 수구, 수입니다. 예, 신자, 세 지지가 합해서 신자진 하면 수국입니다. 그래, 일컬어 수국이라 할 때, 예, 신자진일 때 병화가 천간에 떠 있으면 월공입니다. 병화를 기준으로 보자면 병화 대 수국의 조합이 월지에 있을 때 월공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병화를 기준으로 육친을 따져보면 관성에 해당하는 기운이 월공이 됩니다. 왜냐? 예, 수는 화를 극합니다. 수극화. 네, 불이 나면 물로 불을 끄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건 물상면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쉽게 잊지 않고 기억할 거예요. 수극화. 아하, 물은 불을 끄는구나. 이게 물상면입니다. 그래 수극화 극을 하잖아요. 그래서 관성이라고 합니다. 극을 갖다가 관성이라고 합니다. 또한 월지가 해묘미, 해수, 묘목, 미토. 예, 해묘미는 묘목을 중심. 해묘미니까 중앙 왕지잖아요. 왕지. 해묘미는 묘목을 중심으로 삼합을 이루고 세 지지가 모여서 하나의 합을 이루고 이를 일컬어 목국이라 함. 왜냐? 묘가 목이니까요. 묘목입니다. 묘목. 그래서 목국이라 할 때 경금이 천간에 떠 있으면 월공입니다. 경금이 천간에 떠 있으면 경금을 기준으로 하자면 경금 vs 목국의 조합이 월지에 있을 때 월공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경금을 기준으로 육친을 따져보면 재성에 해당하는 기운이 월공이 됩니다. 목국, 예, 금, 극, 목, 재성, 재성. 그거를 하는 것이 금이 목을 극할 때, 예, 재성. 경금이 예를 들어 가지고 월지에 있을 때 월공이 경금이, 네, 경금을 기준으로 육친을 따지면 재성에 해당하는 기운이 월공이 됩니다. 또한 월지가 인오술은 오화를 중심으로 삼합을 이루고 이를 일컬어 화국이라 합니다. 왜냐? 인오술은 오는 오화기 때문에 화국입니다. 일때, 예, 인오술일 때 임수가 천간에 떠 있으면 월공입니다. 임수를 기준으로 보자면 임수 vs 화국의 조합이 월지에 있을 때 월공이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임수를 기준으로 육친을 따져보면 재성에 해당하는 기운이 월공이 됩니다. 예, 계속 이어집니다. 네, 역시 도표는 없고 설명만 이어집니다. 네, 이렇게 삼합과 관련지어 살펴보니 결국 월공이라는 월공, 하늘에 뜬 달, 월공이라는 신살은 양간, 양간, 갑목, 병화, 경금, 임수, 갑병, 경금, 갑목, 병화, 경금, 임수와 양간과 재성 혹은 관성의 조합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성은 편재 정재, 관성은 편관 정관. 그래 오행상, 오행이 아니고 오행상으로는 비겁, 그리고 식상, 재성, 관성, 인성, 이게 다섯 가지인데 음양 다섯 곱하기 둘은 음양이니까요. 10이라서 십신이라고 합니다. 십신. 비겁은 비견 겁재, 식상은 식신 비견 겁재, 식상은 식신상관, 재성은 편관 정관, 그리고 관성은 재성은 편재 정재, 그리고 관성은 편관 정관, 그리고 인성은 편인 정인. 다시 말씀드리면 비겁은 비견 겁재, 식상은 식신상관, 재성은 편재 정재, 관성은 편관 정관, 인성은 편인 정인. 그래서 10개라서 십신이라고 합니다. 근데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양간 중에서 양의 기운을 가진 계절로 보자면 봄과 여름의 기운을 가진 천간인 갑목과 병화는 관성과의 조합이 월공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양간 중에서 양의 기운을 가진 계절로 보자면 봄, 여름은 양 기운을 가진 천간인 갑목과 병화는 관성과의 조합이 월공이 됩니다. <clears throat> 금, 극, 목, 수, 극화. 또한 양간이지만 음의 기운을 가진 계절로 보자면 가을과 겨울의 기운을 가진 천간인 경금과 임수는 재성과의 조합이 월공이 됩니다. 이를 풀어서 해석해 보면 양간이자 양의 속성을 가진 갑목과 병화는 자신을 극하고 제어하는 관성이라는 기운이 월지에 잠재되어 있을 때 무대에 올라 남들의 칭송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너무 활발하고 밝은 기운이기에 오히려 제어됐을 때 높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양간이면서 음의 속성을 가진 경금과 임수는, 네, 경금, 양금이죠. 임수, 양수고, 예, 신금은 음금, 그리고 계수 역시 음수입니다. 경금과 음의 속성을 가진, 반대로 양간이면서 음의 속성을 가진 경금과 임수는 자신이 적극적으로 극하고 취하는 재성이라는 기운이 월지에 잠재되어 있을 때 무대에 올라 남들의 칭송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경금과 임수는 양간이지만 음의 속성 때문에 평소에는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데 적극적으로 쟁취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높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상 신살 월공에 관한 설명을 마칩니다. 월공, 하늘에 뜬 달.
예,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주변 분에게도 적극 추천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두 관문인데 한 가지 관문, 네, 구독자 1000명, 예, 그제 돌파했고요. 나머지, 예, 여러분의 초회 시간, 이게 3000시간인데 아직 700시간을 못 채웠습니다. 이것만 채우게 되면 실시간 생방송, 예, 스트리밍 방송이 직접, 예, 생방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여러분을 직접 대면할 수 있고 현장에 나가서 직접 생방송으로 여러분에게 시시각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이런 조건을 부여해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네, 조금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